안녕하십니까. 스포츠를 사랑하는 TV, 신속하고 정확한 분석 초이스TV입니다. 2월 1일 월요일 NBA 해외농구 짧고 빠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. 분석방에서는 프로토전 경기 분석글 공유도 함께하고 있으며 항상 주력 픽과 부주력 픽 공유하고 있으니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초이스TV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첫 번째 경기 NBA 뉴욕 닉스 대 LA 클리퍼스입니다. 카와이 레너드와 폴 조지가 동시에 돌아온 LA 클리퍼스는 빠른 템포의 공수전환, 탄탄한 수비, 정확한 세점슛, 골밑 침투 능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. LA 클리퍼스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. 두 번째 NBA 경기 덴버 대 유타입니다. 원정에서 덴버와 홈에서 덴버의 경기력은 차별화되어야 합니다. 니콜라 요키치가 빅 맨 싸움에서 한정승을 이끌어낼 것이며 유타는 도노반 미첼을 정상 가동할 수 없다는 것이 아쉽습니다. 덴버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. 세 번째 경기는 NBA 경기 인디애나 대 필라델피아입니다. 조엘 엠비드가 허리 부상으로 치료를 병행하고 있으며 출전 여부가 불투명합니다. 올 시즌 필라델피아는 조엘 엠비드가 결장한 경기에서 전패 4패를 당하고 있습니다. 인디애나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. 구독자 여러분, 해외 분석 프리뷰 유료픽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초대 가능합니다. 네 번째 경기는 NBA 경기 토론토 대 올랜도입니다. 중립구장에서 펼쳐지는 경기입니다. 지난 시즌 1, 2, 3, 4차전 맞대결에서 올랜도는 토론토에게 무릎을 꿇었습니다. 상대전 8연패에 빠진 상황이며 토론토 백코트진은 올랜도를 만나면 더욱 힘을 냈는데 지난 시즌과 비교해서 현 시점 올랜도의 백코트 전력은 더욱 불안해졌습니다. 토론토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. 다섯 번째 NBA 경기 워싱턴 대 브루클린입니다. 브루클린이 아직 수비 조직력에 문제가 있지만 빅3의 득점 생산력은 걱정하지 않아도 되었던 모습. 또한 듀란트가 직전 경기에서 휴식을 취한 효과도 기대할 수 있는 타이밍. 브루클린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. 여섯 번째 경기 NBA 미네소타 대 클리블랜드입니다. 클리블랜드의 젊고 빠른 라인업의 장점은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가져갔을 때 나타나게 되는데 리바운드 싸움에서 클리블랜드가 우위를 점령할 것으로 예상되는 경기. 클리블랜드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. 적중을 위해선 조합도 중요하기 때문에 조합만 잘 만들어주시면 수익 내는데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. 분석방에서 주력과 부주력 등 많은 픽 공유하고 있습니다. 적중률 좋은 분석가님들도 계시니 많은 정보와 조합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고 많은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.